안녕하세요. 항상 신선한 컨셉으로
누구도 시도하지 않은 모습을 통해 푸드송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는 가수 노라조입니다.
노라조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 앞에 찾아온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에게 다양한 농산물을 소개하기 위해 왔는데요. 저희 뒤로는 텃밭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농산물을 키우는 텃밭일까요?
오늘의 농산물은 우리나라 대표 건강식품 마늘입니다.
마늘은 한국인의 밥상에서 거의 빠지지 않는 재료 아닌가요?
그렇죠.
구워도 먹고 그냥도 먹고.
맞습니다. 우리 몸속 혈관 청소부 마늘의 다양한 효능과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뽑은 최고의 항암식품, 이 마늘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마늘의 항암 효과는 마늘이 주목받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효능인데요. 그래서 하루에 마늘 반쪽만 먹어도 위암 발생률과 대장암 발생률을 줄일 수 있습니다.
와우! 마늘 반쪽의 힘이 이렇게나 강력하다니 놀랍지 않나요? 또한 마늘 속 게르마늄이 암세포의 발병을 막아서 암 예방에 기여한답니다. 아유, 마늘은 먹을 때는 너무 좋지만 먹은 후에 강한 입냄새를 발생시키는데요. 마늘 냄새는 쉽게 사라지지도 않는다죠.
이렇게 속에서 올라오는 강한 마늘 냄새를 줄이는데 사과와 우유가 도움이 된답니다.
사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은 마늘 냄새를 유발하는 휘발성 물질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
우유의 아미노산 역시 마늘의 휘발성 물질을 감소시키는데 이때 저지방 우유보다는 지방이 풍부한 우유가 더욱 효과적이랍니다.
마늘 냄새를 없앨 때는 뭐다? 사과와 우유다! 잊지 마세요. 마늘의 주요 성분인 알리신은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해준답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형성을 막아주면서 면역력을 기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마늘에 들어있는 칼륨은 혈중 나트륨을 제거해서 막힌 혈관을 뚫고 혈압을 정상 수치로 조절해주는데요.
우리 몸속에 노폐물이 쌓여 혈액순환이 되지 않을 때는 마늘만한 식품이 없겠죠.
면역력 증진과 고혈압 예방에는 마늘 잊지 말고 기억하자고요.
마늘이 가지고 있는 세포 활성화 작용은 피부 세포의 노화를 방지해요. 또한 피부의 신진대사가 촉진되어 윤기나는 피부로 만들어준답니다. 마늘을 먹는 것뿐만 아니라 마늘로 얼굴팩을 만들어 사용하면 기미, 주근깨, 잔주름을 없애는데 아주 좋답니다.
먹어도 좋고 피부에 양보해도 좋은 마늘의 효능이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마늘은 반찬, 양념 등 식재료로도 자주 쓰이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다진 마늘이나 으깬 마늘을 가열해 음식을 조리하죠.
하지만 마늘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제대로 섭취하기 위해선 생마늘로 먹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럼 익혀 먹으면 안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마늘의 항암작용을 돕기 위해서는 생마늘보다 익혀 먹는 것이 더 효과적이거든요.
마늘은 생으로 먹어도 좋고 익혀 먹어도 좋고 너무 유익합니다.
이번에는 마늘과 함께 먹었을 때 마늘의 효능을 더욱 극대화시키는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늘과 환상궁합 첫 번째 음식은 연어입니다. 마늘과 생선을 같이 먹으면 효과가 엄청난데요.
그 중에서도 연어와 마늘을 함께 먹으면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킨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대표 건강식품인 마늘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특히 한국인 밥상에 빠질 수 없는 식재료잖아요. 오늘도 마늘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건강식품?
마늘 함께 먹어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